전남 지역에서 재생에너지 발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지역 주민과 상생하는 것도 과제로 떠올랐죠.
네, 그렇습니다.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가 정부의 주요 정책 과제로 제시되면서 전남에서도 해상풍력 발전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고흥에서는 해상풍력 예정지가 주로 양식장이나 어업구역과 겹치면서 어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고흥군청 앞으로 꽃상여와 만장기가 들어옵니다. 고흥군이 추진하는 해상풍력발전 사업을 반대하며 어민들이 궐기대회를 연 겁니다.
우리는 절대적 바다에는 해상풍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터전을 어떻게 할 겁니까?
현재 민간 사업자가 이미 허가를 받은 고흥 시산해역과 나로도 해역을 포함해 모두 5곳에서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고흥군은 여기에 공공주도 사업을 더해 2030년까지 민간과 공공이 각각 2기가와트씩 모두 4기가와트 규모의 해상풍력 발전단지를 개발한다는 계획입니다. 일반 주택 130만 가구가 사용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어민들은 해상풍력단지 예정지에 김 양식장 등이 포함되지만 대체 면허지를 조성할 해역조차 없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설명회조차 어민이 아닌 일반 주민 위주로 진행돼 정작 바다가 삶의 터전인 어민의 의견은 외면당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어민들을 먼저 설득시켜야 되는데 고흥군에서는 국민연금을 핑계 삼아서 주민들하고 먼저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고흥군은 지속적인 어업활동 보장과 정당한 보상, 어업소득 보전 등 3대 원칙을 제시하며 주민 설득에 나섰습니다.
국가 재생에너지 확보에 기여함과 동시에 신재생에너지를 지역의 신성장 동족으로 삼아 국민에게 에너지 연금을 지급하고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입니다.
또 주민 이익 공유 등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협력을 구하겠다며 어민 전문가 등과 함께 공존대책위원회를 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